우와, 뭐야? 어, 내가 공중에 와! 아싸, 같은 패턴 감사. 아이고, 이게 맞아? 피해. 어, 야, 엄청 아파. 자, 여긴 무슨 보스일까? 두근거리는데 한번 들어가 보자. 이거 근데 마치 배경이 좀 선주령 그때랑 비슷한 것 같은데 맵 크기도 그렇고. 근데 맵에는 이거 새로운 지역이니까 주의해야겠어. 가자! 누구냐? 암흑의 부산물 아스테르. 아스테르의 날개 얻은 적이, 와, 겁나 아파. 이 녀석도 원거리 공격을 시작하, 시작하자마자 하는구만. 나단이냐? 오! 타이밍 외웠어. 오! 앞으로 뛰고 피해! 피해! 와이씨, 이게 뭐여? 무슨 삼 타야, 삼연타야. 우와. 앞으로 빨리 가가지고 대가리 깨야겠다. 피해. 둘, 셋. 아, 이거 안되겠다. 근데 저 삼연타 연속으로 피하기는 무리인데. 오, 뭐가 터지나? 야, 여기서 맞죠? 아! 야, 터진다. 조심해야 돼. 오, 뭐야. 텔레포트? 조금 봐라. 오케이. 머리를 노려야 돼, 내가 보기엔. 오, 밀어내, 밀어내기. 이거는 피하기 쉬워. 몸 뒤쪽으로 가가지고. 아야. 이거 안 보인다, 공격이. 이거 아, 빨리 앞으로 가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니까 빨리 가, 앞으로 가서 때려야겠다. 뭐야, 뭐야. 어, 근접 공격이 있구나, 얘. 아야야야. 어, 아파. 공격하면서 뒤로 밀어나는, 밀려나는 거구나. 이거 안 맞는 공격, 이거. 이 패턴이 나, 나사가 빠졌네, 살짝. 잠깐만. 우와, 뭐야. 어, 내가 공중에. 와. 아, 중력 마법인가. 어? 아, 이게 신기하다, 패턴이. 뭐야. 우와, 이게 운석. 그거, 그 패턴. 이 녀석 운석 그거 쓰던 걔랑 비슷하게 생겼다 했더니 그건가. 아야.
아, 그쪽이구나. 아, 와, 아프다. 탕탕 하고 저거 하는 거야? 반응을 못했어. 아야야. 어. 언제 저기까지. 어, 막 찍네. 폰 때려도 되고. 아, 얘 패턴 좀 알아먹기 힘드네. 이렇게 보니까. 이건 쉬운데. 머리가 데미지가 잘 들어가. 오케이. 잘 피했고. 마법이야 이거. 얘 지금 보니까 다. 나랑은 좀 극상성이네. 어디로 갔냐. 오, 잠깐만! 야, 이게 뭐야! 잡, 잡기? 아. 야이씨, 거의 즉사급 데미지인데 이거. 내 피로는 즉사인 것 같은데 이거 아무래도. 그러니까 순간이동 한 다음에 잡기. 잡기 타이밍은 파악하지 못했는데. 아, 저거 바로 보이는 거 봐라. 오케이. 아무튼 이런 녀석이란 거지? 아스테르. 네 날개는 내가 갖고 있단, 있는데. 그렇다는 거는 이미 이 녀석을 처치한 전적이 있다는 건가? 그 녹스텔라는? 거기서 얻지 않았나 내가? 아, 아, 이거 피하라고. 피해야 돼. 오, 양손으로 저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고. 내려. 둘, 셋. 마시자 일단. 자, 텔레포트. 이러면은 잡기 아니야. 오케이. 대충 알겠구만. 어떤 게 그거. 피해. 근접하면 저거 저건가 아니면은 그거 중 하나군. 잠깐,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거, 이거는 문 좋게 피했다. 지금은 또 몽환적이네. 머리, 머리 피하고. 머리 두 대 정도 때릴 여력은 되는구만. 자, 이동한다. 피해! 그렇지! 알았어. 그냥 무조건 가까이 오면은 잡기를 시작하는, 시작하는구만. 타임 맞춰서 앞으로 구르면 돼.
맞추고 맞추고. 하나, 둘, 셋. 아이고, 이거는 좀 구르기가 느렸다. 구르기를 일찍 시작해야지 피할 수 있어. 저건. 저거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저거 쓴다고. 피해. 오케이. 이제 좀 익숙해졌어 이 녀석한테. 이제 그러면 순간이동 하겠지? 반피 육십 퍼센트 정도 깎, 깎았으니까. 이제 운석 패턴 쓰겠다. 그렇지. 지금 보니까 운석 패턴 그거잖아. 오우. 아이고, 안 보여. 야, 씨, 한 대 맞았는데 피가 이렇게 깎여? 위험하다 저거. 가까이 가서 피해야 될 것 같은데. 거리 조절. 오케이. 이 패턴, 이 패턴 유도해. 두 대 때릴 수 있어. 잠깐만, 저건 뭐야? 와, 다섯 번. 다섯 번 맞나? 아, 맞기, 맞고 있네. 오, 데미지 잘 들어간다. 좋아. 피해. 오케이. 오케이, 잡기 아니고. 또. 앞으로 계속 굴러. 어떻게든 피했어. <laughs> 어떻게 피했냐? 앞으로 계속 구르니까 피해지긴 하네. 참 신기해. 두 대. 피하고, 피하고. 오케이. 어떻게든 안 맞았어. 끌어와. 와. 피하고. 오. 마무리다! 좋았어! 암흑의 부산물 아스테르! 잘 가라. 레전드네? 암흑의 부산물의 추억, 그리고 암흑의 부산물 아스테르를 격파했다. 도전과제 클리어. 뭐 이게 추억주네? 레전드라 그런가? 레전드 보스야? 이 보스였어 이 녀석? 다른 의미로 레전드네. 아, 용인병보다 할만했어. 씨. 그 지형 닷 같은 용인, 용인병보다는 잡기 쉬웠네. 아무래도. 패턴 처음 보는 거 투성했지만 의외로 허점이 많은, 많고 특히 거의 절대 안 맞는 패턴 하나 쓰니까 괜찮네. 오! 어? 너 휘석룡 아듀라 오랜만이다.
아이고. 잠깐만. 아, 너 그거 공격하네? 아이고. 그래, 죽지 않았어. 그래, 비룡이었지 너. 아, 이거 강공격 안되겠다. 못 써먹겠네. 날아올라서 머리. 아싸, 같은 패턴 감사. 아이고, 이게 맞아? 피하고. 오, 떨어진다. 살았다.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어떻게 이런 우연이. 양 떨어지려 떨어진다. 아니, 다시 갈게. 사라지지 말봐. 어그로는 안 풀렸네. 그래도 풀렸네. 뭐야 뭐야 뭐야. 저 무, 무슨 공격? 우와! 또 잠깐만. 저런 공격이구나. 이 패턴 처음 본다. 어. 뭐야. 잠깐만. 후후. 잠깐만. 우와. 이야, 개멋지네. 그리고 비룡 주제. 아이쿠. 내 머리를 물으려고. 예. 때리고 때리고. 예. 아, 안 맞아. 아이고. 그래. 피해주고. 또 불 쏘겠지? 아, 저거네. 아. 오, 뭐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는 게 좋지?
피해주고. 아, 비룡 마스터야 내가 그래도. 피해. 한 반대쪽에서 피해. 안 맞았어. 오케이, 다시 그 패턴. 온다. 아니네. 야씨, 지형 좀 그렇다. 호호. 잠깐만. 아, 좋았어. 잘 피했어. 야, 거기 지형 좀 그래. 피해. 아, 맞는데 이래도. 와, 한 대 맞아, 막아주고. 피해. 마무리. 그렇지. 휘석룡 아듀라 컷. 얘는 왜 갑자기 여기서 나오지? 용의 심장 아듀라 달의 검. 제가 공중에서 칼 소환해가지고 쓸어 담았던 그 공격이구나. 오케이, 아무튼 여기 휘석룡 아듀라 컷. 뭐야 여기? 어? 라니야 설마? 이건 뭐야? 손가락? 아닐 텐데. 와, 얘 맨 얼굴 오랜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항상 모자 쓰고 있어서 잘 안 보였는데. 근데 뭘 죽인 건가? 이게 뭐야? 라니 죽은 거야? 안 움직이네. 어? 아마레 반지. 와, 네 번째에다가 끼워주는 거 봐라. 이거 그거잖아. 근데 죽었군. 뭐랑 싸우다가 죽은 거지? 아쉽게 됐구만. 아, 없었어. 어? 뭐야, 라니 환영?
So it was thee who would become my lord.
네가 나의 왕이었구나.
Perhaps I needn't have warned. I am pleased, however.
나의 왕이 너라서 다행이다. 와.
Thou art. I go now to the night sky.
내, 나는 밤하늘에 가겠다. 내 규율이 거기 있으니까.
I bid thee, and once all is done, we shall see.
왕의 길을 열어줘. 모든 것을 끝냈을 때 다시 만나자고. 어, 사라졌다. 어, 아이템 남았다. 암월의 대검. 암월의 대검이네. 이건 뭐야? 근데 왜, 왜 안 슬프지? <laughs> 뭐지? 일단 대검을 얻었거든. 무슨 대검이야? 암월의 대검. 동상이고 월광검. 전설의 무기. 카리아의 역대 여왕들이 그 반려에게 선사한다는 달의 대검. 내가 반려야 그러면? 라니 남편임? 그렇게 된 건가? 뭐 여기 신화시대니까 뭐 남편이고 자식이고 반려가 맞는 말이긴 한 것 같네. 예. 광파를 쏜다. 근데 이거 쓰려면은 지력이 삼십팔. 에라이. 아무튼 라니 퀘스트는 이걸로 끝인가 보네. 야, 봉인 감옥 있네. 여기구만. 칼날 우두머리의 봉인 감옥. 칼날 우두머리. 칼날 우두머리? 검은 칼날일까? 칼날의 우두머리라면. 뭐 도전해보자. 가자. 검은 칼날의 우두머리 알렉토. 알렉토 우두머리야 너가. 피해. 피해. 아, 참. 으악. 역시 역 언제나처럼 약하구만. 오, 뭐야. 처음 본 공격. 안 났네. 아따, 왜 이렇게 날래? 이거 쓰는구만. 아야. 에헤이. 피해. 어, 야, 엄청 아파. 내 최대 체력이 어디 갔대? 최대 체력 저거 희, 회색 뭐야? 좀 센데? 저 공격이 특히 뭔지 모르겠네. 아. 아, 등 찌르기 없냐? 오케이. 이거 그냥 멀리서 좀 떨어져가지고 피하는 걸로.
아, 대체 쟤는, 쟤는 때리는데 나는 왜 못 때려? 여하튼 얘는 좀 칼, 검은 칼날의 자객 중에서도 제일 센 건가 본데. <laughs> 우두머리니까. 아이, 왜 이렇게 안다. 사거리가 애매하다. 지금. 아, 카운터 맞았네, 씨. 아, 이게 안 닿네. 애매하다. 그래도 할만해. 어. 그저 검은 자객의 칼날 강화판일 뿐이지 않아. 점프 간 거. 아, 안다. 오. 이런 씨, 나는 못 때리고. 와! 이 타까지 써버려가지고 씨 죽었네. 아, 얘는 이 타 맞출 수가 없겠다 생각해보니까. 한 대 맞으면 튀잖아 그냥. 이거는 어쩔 수 없는데. 차라리 아, 근데 씨 방, 원래 얘는 방패로 막으면서 때리는 게 제맛인데 무기 바꿀까 그냥. 굳이 원 무기로 갈 필요 없지 않을까? 신문자치도 쓸까 그냥 방패랑. 아니야, 이번, 이번 한 번만 더 도전하고 피하고. 아, 어, 한 대 맞으면 빼잖아 저렇게. 오, 걸렸다. 하고 아, 아이고, 마셔주고 잡기. 딱 봐도 잡기야 모션이. 오케이, 패턴 좀 알겠다.
뒤치기. 너도 결국 그놈들 중 하나야. 좋았어. 와우. 제대로 먹었다. 야씨, 삼천 데미지가 금방. 세다. 나 강하다. 뒤로 빼고 때리기. 경직도가 약하구만 너. 생각해보니까. 피해. 또 때려. 어, 이건 또 그게 있네. 경직도가. 일단 좀 빼가지고 이것 좀 마시면서. 어, 때리니까 뒤로 튀는 거 봐라. 피해. 오케이. 피해. 아차! 찍고! 아까비! 아깝다. 죽어! 마무리다! 알렉토! 나의 승리다. 하! 잘가. 검은 칼날 티씨. 검은 칼날을 소환할 수 있네. 허. 와, 룬 엄청 많이 주는 거 봐. 십만 쌓이네. 그래도 할만하네. 애초에 검은 칼날의 자격이 자체가 막 그렇게까지 세다는 이미지는 아니어서 할만해. 여기 있는 보스는 다 잡은 건가? 허. 벌써?
Mission complete.